예, 발송배전기술사 최상균입니다. 아, 제가 기술사 강의를 이천칠 년도에 시작하였으니 이십 년째 접어들었습니다. 수강생들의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기술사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 기사 공부할 때와 너무 다릅니다. 그럴 때마다 늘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기술사 공부의 첫걸음은 암기가 아니라 확실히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이해하지 않는 암기는 휘발적이고 반대로 암기 없는 이해는 논리 전개력이 떨어집니다. 아, 따라서 정확히 명확히 이해하면 오래 유지되고 암기가 되어 있다면 매우 짜임새 있는 답안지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아, 기술사는 방대한 양의 공부를 하게 되므로 가능하다면 암기할 양을 줄여야 합니다. 이 방법이 아, 기술사 공부에 유리합니다. 아, 기사는 해당 분야 입문이고 공부 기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원리나 식의 전개 뭐 이런 것보다 객관식 답을 찾는 방법에 익숙해서 공식 등의 단순 암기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지만, 기술사는 논술형으로 결과를 찾아가는 식의 전개, 또 그 결과에 대한 해석을 매우 중시합니다. 아, 그러기에 확실한 이해를 기초로 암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암기와 이해, 예, 종이의 앞뒷장과 같지만 이 차이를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기사와 기술사 공부의 중요한 차이입니다. 변압기 병렬 운전 시 부하 분담의 예로 비교 설명해 보겠습니다. 변압기의 병렬 운전 시 발생하는 부하 분담에 대한 이해의 첫 단추는 전류 분배 법칙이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병렬 운전 계산이 아무리 복잡하다 하더라도 이 전류 분배 법칙만 알고 있다면 부하 분담에 대한 복잡한 계산식을 만들어서 암기하지 않고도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